견갑골, 견갑골이라는 게 이제 어깨, 우리 날개뼈라고 하죠. 자, 어깨가 등에서 만져보면 양쪽으로 이렇게 만져집니다. 양쪽 어깨 뼈가 만져지고, 요 중간에 뼈가 만져지면 이제 그 사이를 갖다가 어, 엄지손가락 두 개, 엄지손가락 넓은 면으로 해서 요 견갑골 사이 요렇게 양쪽 방향으로 요렇게 동글동글 돌려줄 거예요. 음. 두 어깨뼈 사이, 두 어깨뼈, 어깨뼈 만져, 만져지면 그 사이, 예, 그 사이를 갖다가 엄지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듯이 팔이 살짝 꼬집힐 정도로 안쪽에서 만나도록 이렇게 동글동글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엄지손가락으로 살짝, 아주 살짝 살을 지그시 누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빙글빙글 돌려주시면 됩니다. 예. 자, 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그렇게 시간 세시면서 돌려주시면 좋아요. 이건 몇 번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우리 아이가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, 피하지 않을 정도까지만 이렇게 돌려주시면 좋은데,